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농촌에서의 봄은 가장 바쁘고 손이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처럼 농번기가 찾아왔지만 일할 사람이 없어 농민들의 속은 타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이에 농사일에 어려움을 겪는 농민들을 돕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 농협이 힘을 합쳐 민관 합동 총력 지원에 나섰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4월 중순부터 농촌에서 일손이 본격적으로 필요해지는 농번기가 시작됩니다. 사과와 배 등 과수는 인공수분에다 열매 솎기 작업, 고추, 고구마 등은 모종이나 종순을 심는 작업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농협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농촌 일손 부족 해소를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먼저 농림축산식품부는 농번기 인력 부족이 예상되는 지역을 중심으로 농촌인력중개센터를 22개소 추가 설치할 예정입니다. 당초 농촌인력중개센터를 70개소 운영할 계획이었으나 코로나19 사태가 심각해지자 계절근로 도입 지연 지역 12곳, 자원봉사 공백 지역 7곳, 일손 부족 예상 지역 3곳을 추가 선정하게 된 겁니다.
계절 근로자나 자원봉사가 좀 줄어들 걸로 우려되는 상황이라 그 부분을 메울 수 있도록 인력 공급을 좀 확대하는 취지에서 인력중개센터를 확대 운영을 하는 거고.
또 국방부와 협력해 군부대 인력을 농촌 일손 돕기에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군부대 인력 지원이 필요한 시군은 사회적 거리두기 행동 지침을 점검한 후 가까운 군부대에 인력 지원을 요청하면 됩니다. 지자체 차원에서도 농촌 일손 부족 문제 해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도청과 시군, 농협, 산하기관 등에서 16,777명이 참여하는 범도민 일손 돕기를 통해 영농철 인력난 해소에 일조할 계획입니다. 도는 6월 30일까지 일손 돕기를 추진하며 도내 농가 중 외국인 근로자 미배정 농가, 고령농 등 취약계층을 우선 지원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상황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고 일손 부족이 현장에서 어려움을 좀 겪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충북도에서 범도민 일손 돕기를 추진하게 되었고요.
강원도도 농협 등 도내 10개 기관 단체가 참여한 강원농업인력지원봉사단 발대식을 열고 농촌 일손 돕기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이와 함께 자영업자, 구직 희망자를 대상으로 농업인력 중개를 지원하고 자활 근로자가 참여하는 농업인력 지원단도 투입할 방침입니다. 한편 농협도 농촌 일손 돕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농협 임직원 60여 명은 경기 이천시와 충남 천안시, 경기 부천시 등지에서 농촌 일손 돕기 자원봉사에 나섰습니다. 이 밖에도 농협 전남지역본부와 광주지역본부 등 각 지역에서도 범농협 영농지원단을 꾸려 다양한 영농지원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강원도의 감자 판매 마케팅, 그리고 경기도의 친환경 농산물 드라이브 스루 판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들의 특판전이 소비자의 관심과 인기를 끌자 각 지자체들이 앞다퉈서 지역 농특산물 특판 경쟁에 나섰는데요. 그러나 농가들은 보여주기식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 농가에 직접 도움이 될 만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인경 기자입니다.
경기 의왕 휴게소입니다. 차량들이 줄지어 들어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쌀, 잡곡 등 지역 농특산물을 차에 한가득 싣고 갑니다. 경기도는 최근 차에 탑승한 채로 물건을 구입하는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판매해 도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야채 꾸러미 하나랑 쌀 하나랑 고기 2개.
예.
예, 이렇게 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시불로 해드릴까요?
네.
네.
잇따른 개학 연기와 온라인 개학으로 판로가 없어진 학교급식 납품 친환경 농가들을 돕기 위해 지자체가 직접 발벗고 나선 겁니다. 경기도는 지난 12일까지 9차례에 걸쳐 친환경 농산물 판매 행사를 열고 이를 통해 11억 원 상당의 학교급식용 농산물을 판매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 농가를 위해 2월부터 친환경 딸기부터 시작해서 친환경 꾸러미 팔아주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240톤 11억 원의 판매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등차 구매 방식으로 농산물 팔아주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앞서 광역 지자체의 지역 농특산물 판매 사업에 불을 댕긴 건 강원도입니다. 최문순 지사가 직접 나서 2주 동안 저장 감자 4,000톤을 판매하면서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10kg에 5,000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에다 농가를 도우려는 착한 소비 열풍 등으로 국민들의 관심이 이어진 겁니다. 이 사례를 필두로 각 지자체들은 앞다퉈 특판 행사에 뛰어들었습니다. 경상북도는 공식 유튜브 보이소TV를 통해 고령 딸기, 성주 참외, 경주 찰토마토 등을 홈쇼핑 형식으로 소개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 또한 드라이브스루 형태의 농특산물 판매 행사가 소비자의 호응을 얻자 이번 주말인 18일부터 다음 달 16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도청 주차장에서 농산 가공품, 친환경 농산물 등의 판매 행사를 열 예정입니다. 학교급식 납품 친환경 농가들은 이 같은 지자체의 특판전에 대해 국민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고마운 행사라면서도 근본 대책은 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도움은 되죠. 어떻게든 간에 적치된 농산물이 팔리긴 팔린 거니까 사기 진작에도 도움이 되고 주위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런 건 이제 도움이 되는데 근본적으로 이제 학교 급식의 적치된 물량이 그러다 40, 50%는 쳐낼 수 있냐 하다 보면 그건 뭐 택도 안 되는 거죠.
농가들은 또 학교 급식 납품 친환경 농산물이 농가에서 학교로 가는 B2B 형태라면 농산물 꾸러미는 농가에서 가정으로 배송되는 B2C 형태라 필요로 하는 품목이 다른 데다 유통에 필요한 인건비와 포장비 등 추가 물류비가 드는 만큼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생산되는 농산물하고 소비가 이제 이루어지는 것하고 이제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가정 식단하고 급식용으로 이제 계약했던 것이 혹시라도 좀 달라요. 3kg짜리 채소 꾸러미가 이제 된다 그러면 꾸러미를 만드는 과정 속에서 너무나 많은 인력이 필요한 거죠.
지자체마다 농가 돕기에 나선 건 고무적인 일이지만 농가들은 등교를 하지 못하는 가정에 친환경 농산물을 직접 공급하는 방안 등 정부와 지자체가 보다 근본적인 대책을 고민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정부가 가축 방역 업무를 위해 투입하는 공중방역수의사 150명을 신규 배치했습니다. 특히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거듭 발생하고 있는 경기 강원 접경 지역의 방역 인력이 보강됐는데요. 이번 조치가 방역 현장의 인력난을 해소하고 방역 강화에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손현진 기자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 ASF 발생으로 방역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경기 강원 접경 지역에 공중 방역 인력이 확대 배치됐습니다. 최근 농림축산식품부는 가축 방역 업무를 위해 운영 중인 공중방역수의사에 150명을 신규 편입하고 이 중 11명을 경기 강원 지역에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11명 중 9명은 경기 강원 접경 지역 지자체에 배치됐고 2명은 해당 지역을 관할하는 검역본부 인력에 투입됐습니다. 올해 경기 강원 지역에서 복무하는 공중방역수의사는 4명 5명씩 증가해 각각 64명, 46명에 이르게 됩니다. 경기도 소속 인원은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이번 조치는 해당 지역의 야생 멧돼지에서 ASF가 지속 발생해 방역 상황이 엄중하다는 판단에 따른 겁니다. 이에 따라 기존 시도 인력을 재조정하고 접경 지역의 일선 시군과 동물위생시험소 인력을 보강했다고 농식품부는 설명했습니다.
ASF가 나는 지역에 올해 신규로 임용되는 분들을 더 많이 배치를 한 거죠. 광역시라든지 그쪽에 보내는 사람들을 덜 보내기로 결정을 하고 지자체 업무양이 지금 부하가 걸리니까 추가 배치를 해준 거죠, 저희.
실제 경기 강원 접경 지역에서는 ASF 관련 업무가 폭증해 방역기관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3월에는 ASF 관련 업무를 맡아온 경기 파주시 소속 주무관이 과로로 숨지기도 했습니다.
공중방역수의사는 가축 방역 업무에 종사하기 위해 보충역에 편입된 수의사로 구성되며 3년간 가축 방역과 동물 검역, 축산물 위생관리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농촌 지역의 가축 방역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 2006년부터 시행됐으며 매년 최소 160명에서 최대 200명 신규 편입됐습니다. 올해 전국에 배치된 인원은 총 499명입니다. 정부는 경기 강원 지역에 추가 배치한 인력을 ASF 방역에 활용해 강도 높은 방역 조치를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NBS 뉴스 손현진입니다.
지난 2월 정부의 수의사법 개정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에 따라 동물용 의약품 처방을 내리기 위해선 반드시 수의사가 직접 진료 후에 처방전을 의무적으로 발급해야 하는데요. 이에 대해 한우업계에선 설사병 같은 단순 질병에 대해선 직접 진료 없이 원격 진료와 같은 간편 진료를 허용하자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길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월 수의사법이 개정되면서 동물용 의약품 전자처방전 의무화가 시행됐습니다. 동물용 의약품의 오남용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됐지만 한우 농가들 사이에선 이 법으로 자칫 사양관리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자처방전 발급 의무화 시행 이전에는 단순 질병 같은 경우 수의사가 직접 진료하지 않고 처방전을 수기 발급해 즉시 치료할 수 있었지만 의무화 시행 후 이 방법이 완전히 막혔기 때문입니다. 특히 농가들은 송아지 설사병을 제때 대처하지 못하게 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우업계에선 통상 송아지들이 3개월령에 이르기까지 한 번 이상 설사병을 앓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송아지들이 설사 증세를 보일 때 2에서 3일 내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탈수로 폐사할 확률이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업계는 수의사법 개정으로 한우 농가들의 생산비가 증가할 수 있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수의사들이 농가를 방문하면 진료비와 별도로 왕진비가 들어 매번 단순 질병까지 직접 진료하게 되면 그 비용은 고스란히 농가 생산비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입니다. 이 같은 지적이 잇따르자 전국 한우협회는 최근 농림축산식품부의 원격 진료 허용을 촉구했습니다. 협회는 법 취지엔 동감하지만 설사병처럼 직접 진료가 필요하지 않는 단순 질병에 대해선 전화나 화상통화로 수의사에게 증상을 설명한 후 처방전을 받는 방식으로 진료 절차를 간소화할 필요가 있다고 요구했습니다.
사람 같은 경우도 감기약이 특별한 거는 감기약을 가서 처방을 받아가지고 하지만은 단순한 거 같은 거, 일상적인 단순한 거 같은 것은 우리가 이제 그 약국에 가서 그냥 사잖아요. 그런 거 같이 큰 문제가 없는 거에 대해서는 전화로 하든지 화상으로 이렇게 진료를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처방전을 끊어주는 게 바람직하지 않냐.
이에 대해 농식품부 관계자는 수의사의 직접 진료가 있을 시에만 처방전을 발급하는 게 당연하며 원격 진료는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논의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단순 질병 원격 진료 허용 요구에 대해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될지 한우 농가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NBS 뉴스 김길수입니다.
코로나19로 초토화된 화훼 시장을 살리기 위해 지자체와 공기업 등 모든 공공부문에서 소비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이번 꽃소비 활성화를 통해 꽃 생활 문화가 일상 속에 자리 잡도록 할 방침입니다. 권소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화훼 농가. 월별 출하량 비중이 12%에 달하는 5월을 앞두고 소비 위축으로 인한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농림축산식품부가 화훼 소비를 활성화하기 위해 추진해온 공공부문 구매를 정부, 지자체, 공기업 등 모든 공공부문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기존의 화훼 구매에 앞장서온 농식품부 및 소속 유관기관뿐만 아니라 중앙부처와 공기업도 화훼 구매에 동참시킬 계획입니다.
코로나 영향 이후 민간 부분이 소비가 활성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공공 부분이 적극 나설 필요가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지금까지는 농식품부 및 소속 유관기관 중심이었지만 중앙부처 및 공기업도 화훼 구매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각 지자체에서도 원테이블 원플라워 등 사무실 꽃 소비를 생활화하고 직거래 장터를 통해 화훼 소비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만큼 이를 지방공기업 및 지방교육청으로 확대해 화훼 구매에 적극 동참시킬 계획입니다. 한편 농식품부는 공공부문 화훼 구매와는 별도로 경기 경남권의 장애인 노인거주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꽃바구니를 지원해 취약계층의 심리적 안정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또 전국 182개 특수학교를 대상으로는 1교실 1꽃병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농식품부는 화훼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꽃소비의 일상생활화가 중요하다고 보고 이번 꽃소비 활성화가 각 가정에서의 꽃생활 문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NBS 뉴스 권소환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서 생산한 가금과 가금육의 수입을 10일부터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9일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서 H7N3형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미국 농무부는 최근 노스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서 발생했던 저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고병원성으로 변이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올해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서 생산된 닭고기는 수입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농협축산경제와 한국양봉농협은 이달부터 군급식 신규 품목으로 국내산 천연벌꿀을 첫 공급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에 납품되는 벌꿀은 한국양봉농협 조합원이 생산한 아카시아 꿀로 식자재용과 후식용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김태환 축산경제대표이사는 국내산 천연벌꿀 군부대 신규 급식이 장병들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됨은 물론 천연벌꿀 소비처 확대로 양봉산업 육성과 농가소득 증대에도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충청남도가 고려인삼의 위상을 높이고 안전한 인삼시장 유통정책을 위해 관련 기관과 합동 단속반을 구성해 오는 5월부터 12월까지 인삼류 안전성 수거 단속을 실시합니다. 단속 대상은 인삼시장에서 유통되는 인삼류 및 제품으로 이 기간 단속반은 유통되는 제품을 무작위로 수거해 안전성 및 규격 기준 준수 여부를 비롯해 미검사품 유통 단속도 병행 추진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도는 2024 안전인삼 프로젝트로 인삼 실명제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은 자체 육성한 거베라, 선스파 등 새 품종의 품종 보호권을 국립종자원으로부터 획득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에 등록한 신품종은 절화용 대륜화인 선스파와 퍼플 사파이어, 레드 자이언트로 생산성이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농기원은 해당 새 품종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종묘업체를 통해 농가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도농기원 관계자는 다양한 거베라 신품종을 조기 육성해 경남이 꽃소비 트렌드를 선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식용곤충은 다양한 영양 성분을 함유한 최고의 영양식인데다 다른 가축에 비해 사육기간이 짧고 환경오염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곤충을 먹는 것에 대한 소비자들의 거부감은 곤충산업 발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식용곤충을 우리나라 국민 간식인 누룽지에 접목해서 눈길을 끄는 사람이 있습니다. 곤충산업의 대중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김동재 대표를 남수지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파릇파릇한 잔디가 싱그러움을 뽐내고 색색의 야생화가 봄을 알립니다. 각양각색의 수석들이 조화를 이룬 이곳은 귀농 8년차 김동재 대표의 공간인데요. 이 중에서도 김동재 대표가 유독 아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꿈틀꿈틀 주인공은 바로 고소한 맛을 내는 애벌레라 해서 고소애란 별칭이 붙은 갈색 거저리 유충. 하지만 김동재 대표가 처음부터 식용곤충에 관심을 가졌던 건 아닙니다.
제가 원래 수석을 갖다 하다 보니까 필리핀, 중국까지 수석을 갖다 채취하러 가는 과정에서 아, 곤충도 우리나라에 접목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고수애를 접하다 보니까 생거도 먹어도 아몬드 맛이 나고 또 볶아가니까 고소하다. 이래가지고 농진청에서 고수애라고 할 정도로 맛이 너무나 탁월했기 때문에 야, 이거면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미래 식량 자원으로서의 식용곤충 가치에 매력을 느꼈다는 김동재 대표. 그중에서도 맛이 고소해 식량적 가치가 우수하다고 판단한 고소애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식용곤충에 대한 인식 부족으로 판로가 쉽지 않았는데요. 본격적으로 식용곤충 사업에 뛰어든 지 5년. 드디어 그는 지난해 새로운 판로 개척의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바로 국민간식 누룽지. 60일간 사육한 고소애를 3일 동안 절식한 다음 살짝 데쳐 저온에 볶아 분말로 만드는데요. 이 고소애 가루를 넣고 현미밥을 지어서 누룽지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 누구나 좋아하는 누룽지와 고소한 맛이 일품인 식용곤충 고소애의 만남, 일명 고소애 누룽지.
식용곤충이라 맛은 있는데 보고 놀래가지고 던질 때가 한 번, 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이겨나가지 가지고 누룽지에 이으니까 맛있게 먹더라는 거죠. 누룽지에 이렇게 대한 키포인트는 대중화 시키기 위한, 그 다음에 혐오감을 없애기 위한 분말이나 다른 쪽을 통해 가지고 접목을 하게 되면은 그런 것도 없앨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9월부터 본격적으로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기 시작한 고소애 누룽지의 현재까지 매출액은 1억 5천만 원. 단 6개월 만의 성과치고는 큰 성공이었습니다. 식용곤충 가공식품의 가능성을 엿본 김동재 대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식용곤충을 활용한 다양한 식품 개발을 연구 중입니다.
자, 간식이다 먹자. 자.
식용곤충 산업의 미래 가치가 지금보다 더 커질 거라 내다보기 때문인데요.
지금 식용곤충에 대한 진짜 무궁무진한 자원이 있습니다. 앞으로 큰 사업보다는 천천히 가면서 곤충 사업이라 하는 거는 국민이 와닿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갖다 홍보하고 알리면서 한 1조를 할까 하거든요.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식용곤충 산업의 발전을 위해 묵묵히 걸어가겠다는 김동재 대표. 그가 이끌어나갈 우리나라 식용곤충 산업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